안녕하세요, 은꽃입니다. 오늘은 오유마루를 몰드뜨기 해볼 건데 준비물은 오유마루, 그다음에 뜨거운 물, 그다음에 복제본입니다. 복제본 여기 안에 있어요. <clears throat> 근데 저는 이 오유마루가 아니라 여기 또 오유마루가 또 있어요. 그래서 얘네도 아니라 이거 몰드 떴던 거를 사용을 할 거예요. 또 몰드를 뜰 건데 또 뜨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런 거 하시려면 칼로 이거 하실 만큼을 칼로 자르신 다음에 칼로 저는 한 요 정도 자르면 딱 맞을 것 같아요. 요 정도 잘라주셔서 이제 똑같이 하시면 되고, 저는 이렇게 몰등기를 사용할 거고 여기다가 이 오유마루를 넣어주세요. 이 녹이는 거예요. 아, 맞다. 핀셋이랑 휴지도 준비해주세요. 계속 넣고 녹여주세요. 네, 저는 휴지가 늘러붙으니까 이런 타올, 미니 타올을 준비했습니다. 크기는 딱 요 영상 이거 딱 크기인 것 같은데요. 이렇게 딱 요 정도 크기네요. 이 위에도 이런 아이들이 있어요. 조금 더 크네, 얘가. 네. 지금 녹았거든요? 녹았어요. 뜨거운 물이니까. 근데 전기포트로 해주셔야 돼요. 일반 수돗물에 뜨거운 물은 그게 잘 안 녹아요. 근데 집에 전기포트 있으신 분들은 거기다 물 넣고 끓이시면 금방 끓잖아요. 거기다 끓여주시고, 이제 여기다 좀 눌러주시고 꼭 눌러주세요. 몰드 뜰 것을. 그 다음에 이런 토핑함으로 이렇게 꼭 눌러주시고 이렇게 눌려서 눌러주세요. 이렇게 평평하게 되거든요. 전 찬물을 더 이제 굳혀줄 건데, 좀 빨리 굳히고 싶으시다면 찬물을 준비해 주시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굳힐 거고, 굳힐 동안 말해드릴 게 있어요. 뜨거운 물은 전 전기포트 물을 사용을 했고요. 전기포트 물이 더 빨리 녹고 더 빨리 좋아요. 그리고 일반 수돗물에 뜨거운 물은 잘 안 돼요. 그래가지고 집에 전기포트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뜨거운 물을 끓이셔서 사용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네, 하시면 될 것 같고, 오유마루는 금방 굳어요. 그래가지고 빨리빨리 해주셔야 되고, 이거 전 토핑으로 눌렀는데 뭐 칼이 자나 카드 같은 걸로 눌러주셔도 상관없고요. 지금 굳고 있네요. 네, 이제 굳었어요. 조금 덜 굳은 것 같긴 하지만 이상 이제 빼주시고, 이거 오유마루는 소중하니까 잘라주실 건데 이건 잘라주셔도 되고 안 잘라주셔도 되는데 전 그냥 진짜 조금만 자를게요. 피해 안 갈 만큼. 투명이어서 구별하기가 좀 어렵네요. 네. 얘네들은 다시 뜨거운 물에 넣어주시고요. 깨주시면 돼요. 네. 떴으니까 점토로도 떠봐야 되나요? 점토로 떠볼게요. 네, 천사 점토로 준비를 했고요. 몰드에다가 떠볼게요. 맞네. 되게 조금 가지고 왔는데 많아요. 아니, 좀 어렵다. 투명 괜히 했네, 투명으로. 찾아보기가. 됐다. 대충 넣어봤어요. 이렇게. 식으로. 그럼 몰드는 예쁘게 잘 떠지네요. 이렇게. 네, 그러면 이상으로 마치도록 이거 지금 제가 이번에 큰 데다 넣었거든요. 이 녹았으면 이렇게 붙여주시면 붙어요. 이게 녹으면. 이렇게 다시 톡톡 해주셔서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. 쪼가리 같은 건 잃어버리실 수 있으니까 뜨거운 물에다 동그랗게 하셔서 굳힌 다음에 하시는 방법도 좋으신 방법 같아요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